뉴스타파는 길환영 사장을 찾아가 김시곤 전 국장의 폭로대로 청와대의 지시를 받고 보도에 개입한 적이 있는지 물었습니다.
아니, 사사건건 보도본부 독립성을 침해했다고 전임 보도국장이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입니까?
가시죠.
그는 답변을 회피한 채 취재진을 거세게 밀쳤습니다.
말씀하시는 거고.
기자가 이래요?
아니, 사장님 말씀을 해보세요.
이 사람.
KBS 기자들의 길환영 사장 퇴진 요구에 대해서도 입장을 물었으나 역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.
예?
사장님, 권력의 눈치를 계속 봤다. 이런 주장을 하는데 사퇴할 의사는 없으십니까?
저 신사적으로 해요.
그냥 신사적으로 말씀을 좀 해주세요. 권력의 눈치를 계속 봤다라는 주장에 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